예, 실장님하고 저희가 현장에 와봤죠?
네.
저기가 지금 저희 아파트가 짓고 있는 기고 2차 맞죠?
네, 맞아요. 네.
여기는 뭘까요?
역사공원 부지입니다, 이쪽은.
역사공원 부지고.
네.
우미린 어반파크의 함수정 팀장입니다. 우미린 어반파크는 731세대 전세대가 84제곱미터 평형으로 이루어졌어요.
네. 731세대.
1차 때랑 똑같죠? 1차가 성공한 이유가 그런 이유도 있습니다.
예. 1차 때 근무하셨어요?
그럼요. 1차 때 마무리까지 했습니다.
아, <laughs> 우미린에 대해서 잘 아시겠네요.
처음부터 마무리까지. 네. 아, 그럼요.
예. 입주 언제입니까?
입주는 2027년 7월입니다.
7월 달에.
네, 7월부터 예정이고요.
예.
1차보다는 1년 정도 늦죠. 우미린은 조경으로 특화된 회사입니다. 그래서 조경은 정말 예쁘게 잘 나올 겁니다.
이 땅이 일단 넓어가지고 아파트가 그렇게 안 높으니까 되게 안에 조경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공택지 지구거든요.
예.
그래서 분양가 상한제 적용되는 아파트입니다.
분양가 얼마입니까?
분양가는 4억 원대부터 시작하거든요.
예.
지금 여기는 최저 1,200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와.
그래서 4억 원대로 84제곱미터 아파트를 할 수 있는 거죠.
예, 네.
스카이 라운지가 있어요.
아, 꼭대기층에.
스카이 라운지.
예, 예.
그렇죠. 스카이 라운지가 있고요. 게스트하우스가 또 있습니다.
예.
입주민들의 그 가족분들이나 친구분들이 오시면 또 이용이 가능하겠죠. 이 어반파크에는 실내 다목적 체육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농구 코트 한 반 개 정도는 충분히 되거든요.
예.
거기서 다른 뭐 체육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니, 그럼.
다운 2지구 중에서도 중간 부분에 위치하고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인프라, 상업지구나 그런 교육적인 인프라를 밑에 다운동에서부터 이용이 가능하시거든요. 그래서 계약 조건은요. 1차 1,000만 원으로 정액제로 계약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계약금 10%만 있으면 입주 때까지 가지고 갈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는 그 중구에 들어가거든요. 근데 중구 아파트, 신규 분양 아파트가 보통은 지금 네네 맞아요.
예. 아, 여기 적어놨네.
지금 현재는 6, 7억대부터 그래서 아마 7억대 정도 돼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 계약이.
예, 예, 예,
예, 그렇게 되고 있는 걸 비교해 보면요.
예.
저희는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고 공공택지 분양이라서 4억 원대 아파트로 하기 때문에.
보면 제일 큰 장점이겠네요.
네, 그렇죠. 그 분양가로는 분양가 상한제가 굉장히 특별한 혜택이거든요. 어떻게 보면 분양받는 사람들한테.
그렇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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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안녕하세요.
네.
다운 2지구 어반파크 선미실장입니다. 자, 들어오시면 입구에 신발장 있고요. 이쪽에도 네, 굉장히 크게 들어와 있죠.
여기 팬트리로? 크네. 예, 예.
자, 들어오시면 됩니다.
좋습니다.
중문 들어있고요.
화장실 깔끔하고, 예, 예.
네, 작은 방.
작은 방. 창문이 크네요.
네, 창문을 좀 크게 많이 냈습니다.
방이 작은 방 치고 넓은 편입니다.
네.
이 두 번째 자녀방.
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여기도 창문 크네.
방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어요.
네.
네.
판상형 포베이 구조.
네, 포베이고, 자, 거실이 굉장히 크게 잘 나왔고요.
예.
천장은 우물형으로 나왔습니다.
층고가 높네요.
네, 네.
2.5m네요. 1, 2층, 기준층 2.3m. 예.
기둥층이고, 기둥층은 2.3m입니다. 1, 2층은 2.5m고요.
예. 이 창문 엄청 크게 해놨네요.
네.
view가 있는가요?
네, view는 있습니다. 역사공원 view로 해서 굉장히 시원하게 나왔습니다.
아, 공원이 이제 잘 보이도록 이제 크게 해놨네.
네, 잘 보이게.
네, 좋습니다. 거실 구조 괜찮고,
주방을 보시게 되면,
예. 주방이 이렇게 돼 있구나. 11자로 돼 있네. 싱크대가 엄청 크고 창문도 엄청 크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환풍이 잘 되겠네요. 이렇게 맞바람 치가지고.
그렇죠. 막 통풍이 잘 되고요. 주방의 창이 다른 데 비해서 굉장히 크게 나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팬트리로
팬트리도 주방 팬트리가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여기 또 창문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구조 좋은데요?
그래서 세탁실도 굉장히 크게 나왔고 창문도 있어서 좋고, 네,
예. 창문이 왜 이렇게 큽니까? 이게 실외기실이구나. 이렇게 돼 있구나.
보조 주방식으로 이렇게 나왔고, 여기가 보일러실입니다.
예. 다 같이 돼 있네, 이쪽에.
네.
요래 돼 있고, 다용도실이. 일단 뭐 깔끔합니다. 예, 안방 보여주실래요?
너무 좋게 잘 나왔습니다. 자, 안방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네. 발코니가 넓네요.
네.
예. 발코니가 넓고,
네.
이제 표준 84 타입인 거잖아요, 이게. 그죠?
드레스룸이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큽니까?
네.
오, 크네.
굉장히 크게 나왔어요.
직접 안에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네.
예. 저 끝까지 한번 들어가 보세요.
보시면, 자, 이 정도 길이로 나왔습니다.
오, 엄청 길어요.
네.
드레스룸이 잘 뺐네.
네, 길게 나왔습니다.
예. 창문도 크고.
창문도 크고요.
예. 또 화장실이 깔끔하게 있네요. 그냥 딱 깔끔합니다, 구조가. 그죠? 군더더기 없이. 아, 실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다운 2지구 우미린 어반파크 현숙 과장입니다.
현숙 과장님, 외자시네요?
네네. 네?
노래 잘하십니까?
잘하죠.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타워형입니다.
C타입 타워형입니까? 아, 타워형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네, 들어가서 보시죠.
예.
네.
팬트리 룸이 있네.
팬트리 공간입니다.
넓네요.
네, 넓습니다.
예.
네.
A타입도 있고 다 입구에 있네, 이게.
네, 맞습니다. A타입도 있고 C타입도 있습니다.
타워형 역시. 화장실이 있고, 저 끝에는 뭡니까? 방입니까?
아닙니다. 이건 실외기실입니다.
아, 실외기실.
네네.
이쪽에 승관놨네.
네네.
그리고 자녀 첫 번째 방.
네, 맞습니다.
창문을 이제 크게 해가지고 붙박이장.
네, 맞습니다.
그냥 구조가 깔끔해요. 군더더기 없이.
네, 맞습니다. 요즘 신세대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타워형은 또 젊은 층이 선호하기도 하니까.
맞습니다.
창문이 일단 엄청 크네요.
네.
공원이 보이면 뭐 공기도 좋은 겁니까?
그쵸. 저희 우미린은 공기 하나는 끝내줍니다. 네.
아, 여기도 팬트리 룸 있네.
맞습니다. 복도 팬트리입니다.
오, 잘 됐다. 입구 좀 크네요. 근데 입구도 크고 여기도 좀 큰 편이네요.
맞아요. 맞습니다. 장점이죠.
예. 그리고 부엌. 부엌 이래 생겼네.
네, 주방. 네네.
디귿자네요, 그래도.
맞습니다. 다용도실이 엄청 넓고 좋습니다.
그러네.
네.
잘 돼 있네요.
네.
그래도 주방도 크지는 않지만 디귿자로 딱 이렇게 해놨네.
네, 맞습니다.
이거를 줄인데 이제 딴 데를 넓혀놨겠죠? 타워요.
맞습니다.
예.
있어.
오, 역시 타워요.
여기는 이제 거실에 창이 양면으로 보시면 돼요. 이면 창이죠. 네, 네, 네.
아, 그러네. 아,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있고. 네.
그렇죠. 타워형은 이렇게 양면창이 있죠. 예.
네네.
view가 아무래도 있으니까 그래도.
네네.
안방. 발코니가 좀 크고 드레스룸.
네.
그냥 딱 구조가 깔끔합니다.
맞습니다.
그냥 군더더기 없이 딱 깔끔하다는 느낌?
네네.
예, 예. 요즘에 나오는 신축 딱 그 구조입니다.
맞습니다.
화장실이 있고, 좋아요.
네.
그리고,
또 저희 우미린이 주방창이 크잖아요.
예, 예,
다른 아파트보다. 네, 저런 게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죠.
있습니다. 좋아요. 구조 그냥 깔끔합니다.
네.
야, 이게 팬트리는 이쪽에 있는 게 마음에 드네. 두 개 해가지고 입구 쪽 가까이.
맞습니다. 복도 팬트리가.
예. 그리고 저쪽 끝에는 이제 독립된 구조.
아, 그쵸. 실외기실이 또 저쪽으로 있으니까 소음 부분이라든지 이런 거.
아, 그러니까 제일 끝에 있으니까. 예, 예.
네.
팀장님 여기 방문하려면 어찌해야 됩니까?
자, 여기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예, 예.
이 전화로 전화 주시면 방문 예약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입구에서 함수정 팀장을 찾아주세요. 편안하게 오시고요. 우리가 친절하게 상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부담 가지지 마시고 오세요. 만약에 우리 아파트를 구경하시고 마음에 드셔서 혹시 계약이라도 하시게 되면요, 저희 팀만이 특별 혜택을 드립니다. 함수정 팀 찾아주세요.